안녕하세요. 45년 경력의 관절 전문의 김정훈입니다. 지난달 제 진료실에서 정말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어요. 72살 박동식 할아버지가 무릎 수술 예정이었는데 갑자기 수술을 취소하겠다고 오신 거예요. 선생님, 수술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무릎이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할아버지가 병원 복도를 거의 뛰듯이 걸어오시는 모습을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불과 석 달 전만 해도 이분은 지팡이 없이는 화장실조차 가기 힘들어 하셨거든요. 무릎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 연골이 거의 다 닳아서 뼈와 뼈가 직접 부딪히는 상태였어요. 할아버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나요? 선생님, MSM이라는 걸 먹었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그 순간 저는 정말 복잡한 감정이 들었어요. 사실 MSM에 대해서는 저도 잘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병원에서는 잘 얘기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그날 정말 놀라웠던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50세 이상 무려 1,000만 명 이상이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중에서 MSM에 대해 제대로 알고 계신 분은 10%도 안 돼요. 더 놀라운 건 미국에서는 이미 수십 년 전부터 관절 건강의 필수 영양소로 인정받고 있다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고민하고 계시지 않나요? 계단 내려갈 때마다 무릎이 아프고 아침에 일어나면 관절이 뻣뻣하고 병원에서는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만 하고. 오늘 이 영상에서 저는 MSM의 복용법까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수술 없이도 무릎이 놀라울 만큼 편안해지고 지금보다 훨씬 자유롭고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는 MSM 복용법의 모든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무릎 때문에 고생하는 당신의 가족, 친구, 이웃에게 인생을 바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45년 동안 의사로 살아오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바로 선생님, 왜 이런 좋은 방법을 진작 얘기해주지 않으셨어요? 라는 말을 들을 때였어요. 68살 김순덕 할머니가 그랬습니다. 선생님, 저는 10년 동안 무릎 주사만 맞았는데 MSM을 진작 알았다면 이렇게 고생하지 않았을 텐데요. 할머니의 원망 섞인 목소리를 들으면서 저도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왜 병원에서는 MSM에 대해 잘 얘기하지 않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MSM이 의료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건강기능식품이기 때문이에요. 병원 수입에는 직접적인 도움이 되지 않거든요. 또 의사들도 영양학에 대한 교육을 많이 받지 않아요.
의과대학에서 배우는 건 주로 약물 치료와 수술이거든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MSM의 효과가 이미 전 세계적으로 검증되었다는 거예요. MSM이 뭔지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MSM은 메틸설포닐 메테인이라는 황화합물이에요. 우리 몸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성분이죠. 특히 관절의 연골, 인대, 힘줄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체내 MSM 농도가 급격히 떨어진다는 거예요. 20대와 비교했을 때 50대는 절반 이하로 줄어들어요. 그래서 관절이 뻣뻣해지고 연골이 닳고 염증이 생기는 거죠. 미국 UCLA 대학교에서 정말 놀라운 연구를 했어요. 관절염 환자 115명에게 MSM을 12주 동안 주었더니 무릎 통증이 평균 70% 감소했어요. 더 놀라운 건 연골 재생 효과까지 확인되었다는 거예요. 캐나다 맥길 대학교에서도 비슷한 연구를 했는데 MSM을 복용한 그룹이 위약을 복용한 그룹보다 관절 기능이 월등히 개선되었어요. 그런데 왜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정보가 잘 알려지지 않았을까요? 사실 MSM은 특허를 낼 수 없는 천연 성분이에요. 그래서 제약회사들이 적극적으로 홍보할 이유가 없거든요. 반면에 관절 주사나 진통제는 계속 맞아야 하니까 수익성이 좋죠. 하지만 저는 환자분들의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제가 MSM을 추천해드린 환자분들 중에서 80% 이상이 뚜렷한 개선 효과를 보셨거든요. 물론 모든 분에게 똑같이 효과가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부작용이 거의 없고 안전한 천연 성분이라는 점에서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충분해요. 중요한 건 올바른 방법으로 복용하는 거예요. 그냥 아무 MSM이나 먹는다고 다 효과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74살 이정순 할머니의 기적 같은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50대부터 무릎이 아프기 시작해서 20년 넘게 고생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연골 주사도 맞고 물리치료도 받고 온갖 방법을 다 해봤는데 소용이 없었어요. 엑스레이를 보니까 연골이 정말 많이 닳아 있었어요. 의사들은 모두 수술을 권했죠. 그런데 MSM을 제대로 복용하신 지 6달 후에 오셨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새로 찍은 엑스레이에서 연골 공간이 눈에 띄게 넓어져 있었거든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계단도 편하게 오르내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뻣뻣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렸죠. 도대체 MSM이 어떻게 연골을 되살리는 걸까요?
여러분, 우리 관절을 건물에 비유해 볼게요. 연골은 건물의 기둥과 벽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 건물을 만드는 주요 재료가 바로 콜라겐이에요. MSM은 이 콜라겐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황 성분을 공급해 주는 거죠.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에서 연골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면 연골 세포가 콜라겐과 프로테오글리칸이라는 물질을 만들어내요. 이때 MSM의 황 성분이 콜라겐 분자들을 단단하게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해요. 마치 건물의 철근이 콘크리트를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것처럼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MSM이 부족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콜라겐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고 기존 연골도 점점 약해져요. 그래서 관절이 뻣뻣해지고 통증이 생기고 결국 연골이 닳아버리는 거죠. 하지만 MSM을 충분히 공급해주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먼저 염증이 줄어들어요. MSM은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거든요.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MSM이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무려 50%까지 줄여준다고 해요. 그 다음에는 연골 재생이 시작돼요. MSM이 연골 세포의 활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서 새로운 콜라겐과 프로테오글리칸 생성을 촉진하거든요. 일본 동경대학교에서 한 연구를 보면 MSM을 복용한 그룹에서 연골 두께가 실제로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또한 MSM은 관절의 윤활액도 개선해줘요. 관절 안에는 활액이라는 끈적끈적한 액체가 있는데 이게 관절의 윤활유 역할을 해요. MSM은 이 활액의 점도를 적절하게 조절해서 관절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MSM의 또 다른 놀라운 효과는 혈액순환 개선이에요. 관절 주변의 혈관을 확장시켜서 영양분과 산소 공급을 늘려주거든요. 그러면 연골과 주변 조직들이 더 빨리 회복될 수 있어요. 미국 오리건 대학교에서 실험해 본 결과 MSM을 복용한 사람들의 관절 주변 혈류량이 30% 증가했다고 해요. 실제로 이정순 할머니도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MSM 먹고 나서 다리가 따뜻해진 느낌이에요. 전에는 항상 차가웠는데. 이런 다양한 효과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연골이 서서히 재생되는 거예요. 물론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에요. 보통 한 달 정도 지나야 염증 감소 효과를 느끼시고 석 달 정도 지나야 연골 재생 효과를 실감하시게 돼요. 하지만 꾸준히 복용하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올바른 복용법을 지키는 거예요. 69살 최영희 할머니는 MSM을 석 달 동안 먹었는데도 별 효과를 못 느끼셨어요. 선생님, 다른 분들은 좋아졌다고 하는데 저는 왜 안 될까요? 가짜 제품을 산 건 아닌가요?
자세히 물어보니 복용법에 문제가 있었어요. 할머니, 언제 드세요? 아침에 밥 먹고 나서 다른 약들이랑 같이 먹어요. 아, 그럼 시간을 바꿔보세요. 그래서 올바른 복용법을 자세히 알려드렸어요. 한 달 후에 오셨을 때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같은 제품인데 먹는 시간만 바꿨더니 이렇게 달라지네요. 무릎 통증이 확실히 줄어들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 뻣뻣함도 많이 개선되었어요. 그럼 도대체 언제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가장 중요한 원칙은 공복에 먹는 거예요. MSM은 아미노산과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다른 단백질과 경쟁하면 흡수가 잘 안 돼요. 특히 식후에 먹으면 음식물의 단백질들이 MSM 흡수를 방해해요. 그래서 가장 좋은 시간은 잠들기 전이에요. 밤에 우리 몸은 회복과 재생 모드로 들어가거든요. 이때 MSM이 충분히 공급되면 연골 재생 효과가 극대화돼요. 또한 밤에는 위장이 비어 있어서 흡수율도 가장 높아요. 구체적으로는 저녁 식사 후 최소 3시간이 지나고 잠들기 1시간 전에 먹는 게 가장 좋아요. 용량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처음에는 하루 1000mg부터 시작하세요. 일주일 정도 먹어보시고 특별한 부작용이 없으면 2000mg으로 늘리세요. 관절염이 심한 분들은 3000mg까지 늘릴 수 있어요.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권장하는 최대 용량이 하루 6000mg이지만 일반적으로는 2000에서 3000mg이면 충분해요. 물과 함께 먹는 것도 중요해요. MSM이 몸에 흡수되려면 충분한 수분이 필요하거든요. 최소한 물 한 컵 200ml 이상과 함께 드세요. 그리고 공복에 먹기 때문에 위장이 예민한 분들은 처음에 속이 쓰릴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용량을 반으로 줄이고 일주일 정도 적응 기간을 가지세요. 또 중요한 건 꾸준히 먹는 거예요. MSM은 체내에 오래 축적되지 않는 수용성 성분이에요. 그래서 매일 꾸준히 보충해줘야 해요. 하루 걸러서 먹거나 생각날 때만 먹으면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워요. 계절에 따라서도 복용량을 조절할 수 있어요. 겨울철에는 관절이 더 뻣뻣해지고 통증이 심해지는 분들이 많아요. 이럴 때는 평소보다 500mg 정도 더 드시는 것도 좋아요. 반대로 여름철에는 관절 상태가 좋아지니까 용량을 약간 줄여도 돼요. 운동과의 관계도 중요해요. 운동 후에는 관절에 미세한 손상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럴 때 MSM을 충분히 공급해주면 회복이 빨라져요. 그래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운동 후 2, 3시간 뒤에 MSM을 추가로 드시는 것도 좋아요. 최영희 할머니도 지금은 완전히 만족하고 계세요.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밤에 먹으니까 정말 달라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벼워요. 복용법만 제대로 지켜도 효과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어요. 71살 박철수 할아버지는 MSM만으로도 어느 정도 좋아지셨지만 아직 완전히 만족스럽지 않으셨어요. 선생님, 좀 나아지긴 했는데 완전히 좋아지려면 더 뭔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MSM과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영양소들을 알려드렸어요. 석 달 후에 오셨을 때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선생님, 이제 정말 젊었을 때 무릎 같아요. 등산도 다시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MSM과 함께 먹으면 좋은 영양소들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틴이에요. MSM이 연골의 구조를 만든다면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틴은 연골의 재료를 공급해주는 역할이에요. 마치 건물을 지을 때 MSM이 철근이라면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틴은 시멘트와 벽돌 같은 거죠. 권장 비율은 MSM 2000mg에 글루코사민 1500mg, 콘드로이틴 1200mg 정도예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비타민C예요. 비타민C는 콜라겐 합성에 꼭 필요한 영양소거든요. MSM이 콜라겐 구조를 안정화시킨다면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 자체를 도와줘요. 하루 1000mg 정도면 충분해요. 세 번째는 오메가3 지방산이에요. 특히 EPA와 DHA가 풍부한 피쉬 오일이 좋아요. 관절 염증을 줄여주고 MSM의 항염 효과를 더욱 강화시켜줘요. 하루 2000mg 정도 드시면 돼요. 네 번째는 강황의 커큐민이에요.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 성분이면서 동시에 MSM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도 해요. 하루 500mg 정도가 적당해요. 단, 커큐민은 반드시 피페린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돼요. 다섯 번째는 보론이라는 미네랄이에요. 보론은 뼈와 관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MSM과 함께 먹으면 연골 재생 효과가 더욱 좋아져요. 하루 3mg 정도면 충분해요. 이런 영양소들을 개별적으로 사기 어려우시면 종합관절 영양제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아요. 다만 MSM 함량이 충분한지 꼭 확인하세요. 많은 제품들이 MSM을 너무 적게 넣는 경우가 있거든요. 복용 시간도 중요해요. MSM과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은 함께 공복에 드시면 되고 비타민 C와 오메가3는 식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박철수 할아버지도 이런 조합으로 드시고 나서 정말 만족하고 계세요. 선생님, 이제 손자들이랑 축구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모든 영양소를 다 드실 필요는 없어요. 경제적 부담도 있고 너무 많은 영양제를 먹는 것도 좋지 않거든요.
가장 기본은 MSM이고 여기에 글루코사민 정도만 추가해도 충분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80살 김정호 할아버지는 MSM을 반년 동안 먹었는데도 전혀 효과를 못 느끼셨어요. 선생님, 다른 분들은 다 좋아졌다는데 저만 안 되네요. 체질이 안 맞는 건가요? 자세히 물어보니 제품 선택에 문제가 있었어요. 너무 싼 제품을 사신 거였어요. 할아버지, 어떤 제품을 사셨어요? 인터넷에서 가장 싼 걸로 샀어요. 한 달치에 10,000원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대로 된 MSM 선택법을 알려드렸어요. 한 달 후에 제대로 된 제품으로 바꾸신 할아버지가 오셨을 때 확실한 차이를 느끼셨어요. 선생님, 이제야 MSM의 진짜 효과를 알겠어요. 그럼 어떻게 좋은 MSM을 선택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MSM의 순도예요. 시중에는 순도가 50% 정도밖에 안 되는 제품들도 있어요. 반드시 순도 99% 이상의 제품을 선택하세요. 제품 라벨에 MSM 99% 이상 또는 OPTIMSM 같은 표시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OPTIMSM은 미국에서 가장 신뢰받는 MSM 원료 브랜드예요. 두 번째는 제조 방법이에요. MSM은 증류법으로 만든 것이 가장 순수해요. 결정화법으로 만든 MSM은 불순물이 섞일 수 있거든요. 제품 설명에 증류법 또는 distilled MSM이라고 써 있는지 확인하세요. 세 번째는 캡슐과 분말 중 어떤 걸 선택할지예요. 개인적으로는 분말을 추천해요. 흡수율이 더 좋거든요. 다만 맛이 약간 쓸 수 있어서 캡슐이 더 편하시면 캡슐도 괜찮아요. 네 번째는 첨가물을 확인하는 거예요. 불필요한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는 제품은 피하세요. 특히 인공색소, 인공향료, 방부제 같은 것들이 들어있으면 안 좋아요. 다섯 번째는 가격이에요. 너무 싼 제품은 의심해 보세요. 좋은 MSM은 원료비가 어느 정도 나가거든요. 한 달치 기준으로 3만원에서 5만원 정도는 하는 게 정상이에요. 10,000원 이하로 파는 제품들은 대부분 순도가 낮거나 함량이 적어요. 여섯 번째는 인증 마크예요. GMP 인증, ISO 인증, 미국 FDA 시설에서 제조된 제품 등을 확인하세요. 이런 인증이 있으면 품질 관리가 제대로 되었다는 증거예요. 일곱 번째는 원산지예요. 미국산 MSM이 가장 신뢰할 만해요. 중국산은 가격은 싸지만 품질에 의문이 있을 수 있거든요. 보관법도 중요해요. MSM은 습기에 약해요. 반드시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세요. 냉장고에 보관하실 필요는 없지만 직사광선은 피해야 해요.
부작용이 있는지도 확인하세요. MSM은 대부분 안전하지만 가끔 소화불량이나 설사를 하는 분들이 계세요. 이럴 때는 용량을 줄이거나 식후에 드시면 돼요. 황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해요. MSM은 황화합물이거든요. 김정호 할아버지도 이제는 올바른 제품으로 드시고 계세요. 선생님, 제품만 바꿨는데 이렇게 차이가 날 줄 몰랐어요. 좋은 MSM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45년간 의사로 살아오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진짜 중요한 건 얼마나 활동적으로 살 수 있느냐는 거예요. 오늘 말씀드린 MSM 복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공복에 특히 잠들기 전에 드세요. 하루 2000에서 3000mg이 적당해요. 글루코사민, 비타민 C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돼요. 순도 99% 이상의 제품을 선택하세요. 꾸준히 최소 석 달 이상 드셔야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박동식 할아버지, 김순덕 할머니, 이정순 할머니, 최영희 할머니, 박철수 할아버지, 김정호 할아버지. 제가 만난 수많은 분들이 MSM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셨어요. 여러분도 반드시 할 수 있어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관절 때문에 포기했던 일들을 다시 시작해 보세요. 등산도, 여행도, 손자, 손녀들과 뛰어노는 것도 모두 가능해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좋은 MSM 제품을 선택하시고 올바른 방법으로 드셔보세요. 석 달 후에 완전히 달라진 여러분의 무릎을 만나게 될 거예요. 아침에 일어날 때도 가볍고 계단 오르내리기도 편하고 오래 걸어도 아프지 않은 그런 무릎 말이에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MSM 복용 후기도 들려주세요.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해드릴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하루 되시고 오늘부터 새로운 시작을 해보세요. 감사합니다.